충성 충성! 안녕하십니까, rascador입니다. 자, 오늘 한, 자, 오늘 쏘렌토 하이브리드 연비 과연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테스트하기 위해서 자, 자유로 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자유로 휴게소에서 자유로 안전속도가 시속 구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시속 구십 킬로미터 cruise control을 걸고 임진각까지 가서 과연 연비가 어느 정도 수준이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쏘렌토 하이브리드로 지금 자유로를 올라왔습니다. 자, 자유로 올라오자마자 시속 구십 킬로미터 Adaptive Cruise Control인 에이치디에이 기능을 켰는데요. 에이치디에이는 Highway Drive Assist, 그리고 고속주행을 조금 보조한다, 약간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쏘렌토 하이브리드로 자유로 휴게소에서 임진각까지 키로수가 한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지금까지 이렇게 시속 구십 킬로미터 Adaptive Cruise Control을 켜서 달릴 때 아반떼, 일반 아반떼 가솔린 일 점 육 모델 스마트 스트림 일 점 육 엔진을 적용했을 때 대략적으로 한 이십삼 킬로미터 정도가 나왔고요. 최고는 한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왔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일 점 육 하이브리드 쏘렌토 모델은 과연 어느 정도 나올지 좀 궁금한데요. 우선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시승하면서 느꼈던 부분 중 하나는 굉장히 정숙하고 부드럽다였습니다. 이전 쏘렌토 하이브리드 영상 리뷰를 보시면 미션에 대해서 많이 칭찬했습니다. 일 점 육 하이브리드 모델의 팔 단 습식 디씨티는 어, 좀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좀 더 부드럽게 주행이 가능하는데, 일단 시내 주행에서 이브이 모드가 딱 켜지면 에스유브이 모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쏘렌토 모델이지만 전기차처럼 정말 조용하게 상당히 괜찮은 효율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고속주행 같은 경우도 나쁘진 않은데 최근, 어, 더 뉴 싼타페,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일명 탐켄치 닮은 녀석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서스펜션적으로 좀 더 얘가 더 낫다는 느낌을 주고 있어요. 일단 더 뉴 싼타페도 동일하게 뭐 같은 구간을 테스트해봤을 때 좀 아쉬운 부분이 많다라고 제가 블로그에 적어놨고, 어, 영상 리뷰를 만들지 못했는데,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음, 이 점 이 디젤 엔진으로 제가 주행을 해봤을 때 뭔가 차가 너무 가벼워서 붕붕 뜨는 그런 느낌과 서스펜션적으로도 너무 출렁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글을 보시면 이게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로 넘어오면서 디젤 엔진이 아닌 하이브리드 엔진을 위해서 차를 만든 게 아닌가라는 제가 추측을 했었는데, 자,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은 뭐 더 뉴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과 좀 비교하면 어, 서스펜션적인 느낌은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고속적인 안정성이나 그리고 주행감, 그리고 뭐 실내에서 만족하는 뭐 승차감, 이런 게 전체적으로 저는 싼타페보다 쏘렌토한테 점수를 조금 더 주고 싶습니다. 하긴 물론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나온다면 쏘렌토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와 다시 한번 좀 경쟁을 좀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수준은 저는 음, 쏘렌토한테 좀 더 한 표를 줄 것 같아요. 자, 일단 주행적인 부분에서 약 칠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면서 연비는 십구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늘 날씨 일단 삼십사 도입니다. 삼십사 도인데 어, 외부 체감 온도는 더 높은 삼십육 도에서 칠 도를 보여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에어컨을 켜고 달리고 있고요. 날씨가 더운 관계로 사실 차량의 연비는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겁니다. 따라서 제 개인적인 예상으로는 한 이십사 킬로미터, 한 이십오 킬로미터까지만 나와도 정말 괜찮은 차량이 아닐까, 괜찮은 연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임진각에 도착을 했습니다. 총 주행거리 이십칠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속주행으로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꾸준하게 뭐 adaptive cruise control을 켜고 달려왔는데 시간은 약 한 십구 분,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었으며 연비는 지금 이십일 킬로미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쏘렌토 하이브리드 active cruise control을 켜놓고 달려봤는데 사실 좀 얘가 똑똑하진 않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브이 모드를 적절하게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음, 탄력 주행에 있어서 이브이 모드 사용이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소나타 같은 경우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했을 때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줬었는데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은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따라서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Adaptive Cruise Control은 음, 좀 편안하게 주행하는 목적이지 연비를 뛰어나게 높여주는 목적은 아니다 정도로 좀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연비는 이십일 킬로미터로 뭐 나쁘지 않은 연비를 보여줬어요. 하지만 뭐 디젤 엔진으로서도 이 점 이 디젤 엔진으로서도 이 정도 연비까지는 어떻게든 뽑으면 비슷하게 뽑을 수 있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로 쏘렌토 하이브리드 모델은 고속주행보다 좀 더 시내 아니면 뭐 시내에서도 막히는 도로에서 과연 어떤 연비를 보여줄지 강남 퇴근길 연비 테스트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충성! 감사합니다. rascador였습니다.